안녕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금일은 2020년 3월 9일 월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30분. 저는 잠깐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허리가 좀 아파서요. 와, 이게 휠을 타서 그런지, 휠을 오래 타면 이 무릎하고 허리, 이 관절이 좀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운동을 전에도 자주 했었는데, 그래서 요즘에 또 이틀에 한 번 이런 식으로 로테이션으로 타고 있는데, 상태가 그렇게 많이 잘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와, 예, 낮에도 사람들이 젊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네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저기가 불암산 정상인데요. 정상까지는 오늘 또 오후에 콜이 있더라도 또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상까지 올라가는 거 좀 무리인 것 같고, 그냥 뒷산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어느 구독자님이신지 모르겠는데 댓글로 문의를 주셔가지고요. 1시간 이상 대기할 때 뭐 하는지 궁금하다고 댓글 주셨는데, 저는 주로 운동을 합니다. 운동을 합니다. 다리 운동을 주로 하고요. 허리하고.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옛날에 그 군에 있을 때 예전에 한 20년 전이군요. 그 논어를 읽었는데 논어에 그런 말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남에게 이렇게 선한 일을 하면 언젠가는 나에게 아주 커다란 그런 복이 올 것이다. 그걸 한자성어로 구독 추천이라고 합니다. <laughs> 좀 웃기셨나요? <laughs> 아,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어두워질 시간이네요. 요즘에는 진짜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콜 수행 지금까지 뭐 한 콜도 수행 못했지만 낮콜요? 이렇게 나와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다행인 것 같고요. 건강하고 이렇게 뭐 손가락 빠는 것보다 나니까 밥값만 벌어가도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주위를 둘러보면 어려운 분들도 많더라고요. 물론 뭐 지금 이런 거를 기회로 찾아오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런 분들은 이런 기회가 극히 일부분일 거고 대부분은 다 힘드시니까요. 아, 그리고 어떤 분이 또 댓글을 내셨는데 왜 그 법인 기사는 왜 안 하냐고 그러시는데, 제가 이 일을 계속 할지 안 할지는 몰라가지고 그런 거지 뭐 법인 기사가 뭐 나쁘다 그런 건 아니고요. 또 집에서도 반대를 하고 계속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하니까 그냥 일반 대리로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법인 대리 기사는 또 이게 복장을 신경 써야 되니까 그런 면이, 저는 이게 운동화가 편하거든요. 운동화가 편해서 그런 것도 있고, 네. 아, 야옹이들이 왜 없는가 했더니 범인을 발견했습니다. 아, 범인. 아, 제 낮부터 등산 갔다가 그 다음에 우리 아직 방학 중인 딸이랑 점심 먹고 또 나와서 대기하는데 어느새 이제 월요일인데 6시간이 흘렀네요. 현재 시간 이제 6시 다 돼갑니다. 아, 한 콜도 못했네. 아, 이런 제기.
곧 나오겠죠. 아, 세상에 별내 나콜이 없습니다. 나콜이. 아이고, 이거 밤이네요. 밤. 밤입니다. 밤. 아, 밤. 아, 갈매동에서 용인 보정동 가는 게 3만원이 그냥 빠지네요. 아마 제가 잡았으면, 잡고 갔으면 아마 난리 났을 겁니다. 댓글 한 5개, 6개 달릴 것 같은데요. 아, 지루하다 진짜. 아, 얼른 취직해야 되는데. 저는 매일 그 나이키 신발 신고 나오다가 요즘에는 아디다스 운동화 신고요. 채권자분께서 불쌍해 보였는지 청바지를 꺼내주셔가지고 봄 청바지 입고 나왔습니다. 예, 하남 창곡유래 가는 거 35,000원짜리 경유 있는 거 놓치고요. 저는 저 마석 가는 거 잡았습니다. 녹촌리로 이동하겠습니다. 요즘 아파트는 좀 폭이 넓은 주차 라인도 있네요. 현재 시간 7시 36분. 여기는 마석역하고 천마산역 중간에 라온 프라이빗입니다. 5단지도 있고 뭐 4단지도 있는데요. 여기는 2단지입니다. 저는 여기 중흥 S클래스 화도읍 사무소 앞쪽으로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콜이 없으면은 뭐 여기서 송파 가는 버스도 있으니까요. 타고 나가도 되고. 아, 여기서 존버를 하느냐 아니면 강남이나 잠실로 가느냐 고민이네요.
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네, 현재 시각 9시 37분. 여기는 이촌동입니다. 이촌동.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지금 성남 쪽은 비가 온다네요. 휠 타는 형님께서 <laughs> 전화하셔가지고 비 온다고. 저는 우산을 안 가져와가지고 장갑도 안 끼고 경기 북부 쪽으로 가야 되겠는데요. 우산도 안 가져와서. 버스 환승이 될지 모르겠네요. 저는 여기 3012 타고 강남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콜이 하나 떠 있는데 송도 가는 거, 송도 엑스포 6단지 가는 게 30,000원짜리가 떠 있네요. 아, 수원도 비 온다네요. 10시도 안 되는데 수원에 비 온다네요. 25평이 12억 5천이라네요. 10억이 안 넘어가면 집도 아닌가 보네. 예, 현재 시간 10시. 아, 10시가 넘어가지고 우산 살만한 데가 별로 없네요. 그래서 지금 하남, 비 안 오는 동네 하남 잡았습니다. 하남 미사는 콜도 없고 비도 안 오겠죠? 하남 미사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54분. 여기는 미사강변 센트리버입니다. 아, 길동. <laughs> 길동 15,000원짜리 뜨네요. 저는 여기서 여기 카페 거리 비슷한데 다이소 있는 쪽으로 해서, 다이소가 문을 열었나 모르겠네. 지금 우산을 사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비는 안 오는데 오다 보니까 서울 쪽에 한두 방씩 비가 떨어지더라고요. 아, 11시 1분이네요. 아, 구리 15,000원이라도 갈 걸 그랬나 봅니다. 콜이 없네요.
가기는 금방 가는데 저는 여기서 환승해가지고 강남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잠실 쪽으로 해서 가는 광역버스가 금방 가거든요. 예, 9303 다시 잠실역으로 가고, 예, 9303은 잠실역 강남 쪽으로 가죠.
예.
방이동 경유 가좌동 가는 게 4만원짜리가 잡아가줬는데 거리가 800m라 그냥 뺐습니다. 예, 가좌동이면 버스가 끊길 시간이라.
9303번.
네, 현재 시간 11시 45분. 여기는 삼성동입니다. 포스코 빌딩 맞은편이고요. 집에서 와이프가 오늘은 일찍 들어오라네요. 애가 아직 방학 중이어가지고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된다고, 너무 늦게 일어나면 안 되니까 일찍 들어와서 일찍 일어나는 그런 규칙적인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저는 여기서 이제 복귀 콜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예. 돈 버는 것보다 중요한 게 이제 취업도 해야 되니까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죠. 현재 시간 12시 29분입니다. 여기는 하남 미사, 아, 예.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브라운스톤 아파트고요. 아, 미쳤나 봅니다. 제가 여기로 오다니. 이 셔틀을 타고 길동으로 빨리 이동해야 되겠는데요. 아니면 택트라서 강남으로 가든가. 그냥 어떻게로 잡아가지고 왔는데 비가 갑자기 월산리 가는 거 잡았는데요.
아, 예.
<laughs> 미쳤나 봅니다. 월산리. 아, 아이고. 월산리 가면 우선 마석으로 뭐 택트를 하든지 구리로 택트를 하든지 나가서 다시 마석에서 셔틀 타고 나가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설마 거기서 죽진 않겠죠. 월산리 부영 갑자기 떠가지고 지금 빗방울이 하나둘씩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월산리는 아마 그쪽은 아직 비가 안 올 겁니다. 가가지고 이제 마콜이네요. 예. 기다려준다니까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12시 58분이네요. 예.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여기 월산리 부영 2단지고요.
도착하자마자 다산동 가는 게 떠가지고 민락동 가는 거하고 다산동 가는 게 두 개가 떴거든요. 민락동 가면은 이제 그 셔틀 타고 가면 되는데 잘못 잡아가지고 다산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앞에 계신 기사님이 민락동 가는 거 잡으신 것 같은데, 아, 빨리 이동해야죠. 지금 비가 오거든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빗방울이 막 떠덕떠덕 내리고 있네요. 현재 시간 1시 32분. 예. 원래 다산 가기로 했는데 마사지숍 가자 그래가지고 구리 꽃길로 왔습니다. 와, 저야 대박이죠. 여기서 셔틀 타고 들어가면 되니까요.